와.
여기에다가 C 마이너스.
심장 떨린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너무 맞잖아. 너무 잘했어. 끝났다, 끝났다.
거의 다 했다.
이, 구, 십구.
화이팅. 최선만 다해. 어머, 귀여워.
손 떨지 마.
나 이거 언제까지 붙이고 있어야 돼?
우리 졸업할 때까지.
되게 생선가스가 케이에프씨 치킨처럼 나오네. 어. 알겠습니다. 경양식이네.
아니, 아침 달라는 소리 아니니까.
어? 더? 음, 맛있어요, 그래도. 네, 엄청 좋아해요. 회를 좋아합니까가 사시미 오 스키데스카예요? 사시미가? 그러면 와타시와 사시미가 스키데스, 새꼬시가 다이스키. 음. 오이시. <laughs>
찍으시는 거예요?
네.
음, 이쁘게 나오네요.
예쁘죠? 하실 말씀 없으세요, 선생님?
없습니다.
<laughs> 왜 갑자기 궁금하시죠?
선생님. 두 손 모았습니다.
<laughs>
아, 그 오오티, 오오티디.
오오티디? 아, 좋지.
뭔가요, 오늘?
오늘 오오티디는 아니, 이제 언뜻 반팔을 입을 시기?
아, 오늘의 데일리.
맞아. 안녕. 아이들 자리에 앉아봅시다.
하니까 당연한 소리지만 이십 개고.
근데 약간 이 엑스 마이너스 제트니까 약간 이런 거를 이렇게 또 <laughs> 변형을 해가지고 미안해,
저기 잠깐만.
미안해.
X 마이너스 Z가 어딨어?
준비 시, 시, 시. 난난난난난난. 쌤 타이밍 잘 잡으셔야 돼요.
아. 나 되게 최대한 멋있게 했는데?
쌤 너무 멋진데요, 쌤?
그래? 그래? 네. 와. 그리고 검정 볼펜도 준비해와야 돼. 네. 오늘이 아니라 내일은 무슨 날?
시험 보는 날.
와. 아. 이걸 붙일 거예요. 와. 와. 좋아. 끝.
그럴 거란 예상 못했는데.
현재 시각 아홉 시 삼십 분. 업무를 마쳤습니다. 문을 잠그시는 부장님. 하나, 둘, 셋, 퇴근! <laughs> 부장님, 안녕히 가세요. 내일 봬요. 안녕. 안녕하세요.
정상입니다.
어디야? 어디서 내릴 거야? 이 호선 갈아타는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많이 안 늦겠다. 알겠어. 애가 놀래가지고 아침에 그래도 완전 늦게 일어난 게 아니라 다행이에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잠을 열두 시까지 자고 열두 시부터 일어나서 공부했거든요. 그랬는데 고이 고삼은 안 되더라고요.
저 이거 오 번 아닌데 이 번인데 이 번? 이 번? 하고 한 다 네 번 풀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오 번 했는데 틀렸어요.
어. <laughs> 답 몇 번인데 그래서?
이거 이 번이요.
<laughs>
아, 이럴 수 없어요.
채점했잖아.
아, 아니에요. 다시 해봐야 돼요. 제 눈이 이상한 게 아니죠?
음. This is 매운탕. 식욕은 줄질 않아요. 안녕하세요. 우리 학교 교생 선생님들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 안녕. 다콩아, 순이야, 다콩아.
<laughs>
이리 와.
좋아. 맛있겠다. 총래.
일 번에 이 번, 이 번에 오 번.
우편을 보내기 위해 행정실에 갑니다.
드세요, 드세요. 아니, 아니.
아, 진짜요? 그래요, 좋아요. 이것은 계산기 세 명. 야. 얘들아, 계산기는 챙겨와야지. 다섯 개 빌렸어.
연휴 잘 보내자. 코로나 조심하고.
어린이날 선물 받아?
예?
세 살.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어, 예뻐. 대박 사건.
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꽃말도 예뻐요.
아, 진짜 꽃말이 뭔데?
당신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새로운 시작, 프리지아.
오, 갬덩스, 갬덩스.
우리가 저기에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이거 그림은 뭐야?
그랬어요.
<gasps> 진짜? 컴퓨터로?
아이패드?
아이패드로요. <laughs> 짱구 아가 버전이야?
아, 머리.
아, 머리가 없어.
어때, 어때?
<laughs> 짱구 사촌 정도 되는 것 같아. <laughs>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음.
그럼 자랑하고 다니라고.
어, 오시고.
하나, 둘, 셋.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와. <laughs> 와. 감사합니다. 와. 오.
이상해.
폭폭 눈물 흘려요?
어? 흰머리가 늘어나는 거 아니야? 좀 씹어볼까? 머리가 쑥 빠져서.
하나, 둘, 셋. 퇴근.
퇴근!
갈비 본살, 안창살, 갈비살.
찍어, 찍어, 먹어, 먹어. 하나, 둘, 셋. 퇴근. <laughs>